네, 안녕하세요. 혹시 토치도 있나요? 네. 지금 장수말벌이 굉장히 많이 공격하고 있는데, 아, 좀 늦었다고 해도 이렇게 지금 그냥 가기가 너무 미안하고, 그래서 지금 마트 돌면서 지금 사가지고 온 거거든요. 이걸 가지고 올라가서 장수말벌을 초토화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잠깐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아요. 마트에서 지금 이것저것 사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차에 있는 이렇게 긴팔 가지고 다니는 거 있었거든요. 아, 얘가 뭐 무슨 장수말벌에 얼마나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손 놓고 당하고 있을 수만은 없으니까 일단 올라가서 해줄 수 있는 조치를 좀 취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장갑. <laughs> 얘는 그래도 코팅된 장갑이에요. 말도 버벅거리네. 이게 더 점화력이 세서 이거를 사갖고 왔는데, 얘를, 이 홍키파를 이렇게 뿌리면서 라이터를 켜는 게 불이 세게 나갈지. 오, 오. 야, 이거 하다가 가스 꺼지면 난리 나는데. <laughs> 오, 꺼졌다, 꺼졌다. 우후! 아, 이게, 아, 이게 자꾸 꺼진다니까. <laughs> 씨. 엄청 덤볐어요, 장수말벌. 어, 씨. 한 번에 다 못 태웠는데. 어, 그래도 많이 죽었어요. 어디 갔냐, 씨. 야, 근데 저 새끼들 대단한 새끼들 저거. 안 도망가고 있어. 와, 막 덤벼요. 오, 오. 아, 씨. 아. 야, 여기도 장수말벌이 들어가네. 아우. 이씨. 아, 조금 전에 다 태워버리고 지금 또 모일 때까지 기다렸는데 이렇게 엄청 많이 모였어요. 씨, 이 새끼들. 다행히 장수말벌이 안으로 들어가진 못했어요. 바닥이 지금 이렇게 있는 상태였어.
지금, 아, 새끼. 우, 우. 어우씨. 아, 또 덤비고 있어요, 계속. 너 거기 딱 앉아라. 잡아줄 테니까. 아, 얘네. 지금 토봉이들이 드나드는 게 가능한지 봐야 되는데 얘네가 쫄아서 그런지 지금 안 나와요. 아, 일단 망을 제가 삼 중으로 해놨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 이렇게 해놓으면 토봉이들도 못 지나다닐 수가 있어서 지나다닐 수 있나 보고 가려고 했더니, 일단은 저 옆쪽에도 지금 제 처음에 발견했던 그 자리에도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서. 아, 진짜. 우. 와.
아, 이 벌통 저 벌통을, 아, 또 왔냐? 씨. 이 장수말벌들이 안으로 못 들어간다라는 거를 느껴야지 포기를 할 것 같아요. 이 벌통도 다행히 벌통이 새 벌통이라 어디를 이렇게 뚫고 들어갈 만한 데가 없어서 이렇게 해주면 괜찮지 않을까. 이 통도 안에 내검을 했었는데 안에까지는 장수말벌이 들어가지 못했어서 괜찮습니다. 지금 얼마나 또 덤빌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철망을 지금 삼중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벌들이 다니기에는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해놓고 나면 좀 금방 포기하지 않을까. 네, 이쪽에 지금 앞에 이렇게 망을 삼중으로 쳐주고 잔가지들을 수북하게 싸놨거든요. 이렇게 해줘도 벌들은 드나드니까, 아, 그래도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벌통을 뒤집어 봤을 때 안에 벌들이 그래도 무사한 거 보니까 그래도 좀 많이 늦진 않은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아마도 장수말벌은 이렇게 계속 지금 간간히 한두 마리씩 오긴 하는데 집이 저쪽인 것 같아요. 저쪽에서 지금 계속 한두 마리씩 오는데 금방 포기할 것 같아요, 이 상태면. 이 통은 이렇게 하고 저 옆쪽에 있는 통이, 저 위쪽에 있는 통이 아무래도 좀 더 또 장수말벌이 많이 덤벼 있지 않을까. 아, 저 봐요. 얘네 진짜 대박이다. 와, 저 들어가지도 못하는데 저렇게. 아, 야, 얘네가 장수말벌이 동료애가 되게 강하대요. 그래가지고 얘네가 이렇게 쓰러져 있어도 이렇게 죽으면서도 페로몬을 계속 뿜는다 그러더라고요. 동료들을 부르느냐고. 근데 지금 여기도 이렇게 보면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거든요. 지금 이것도 삼중으로 해놨는데, 아, 나머지 가스를 다 쓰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기다려라. 야, 얘네가 이제 딱. 야, 근데 얘네가 엄청 덤벼요. 오, 많이 잡았어요, 이번에. 한 방에. <laughs> 제가 조심하는 게 이 주변에 굉장히 많이 장수말벌이 죽어 있거든요. 괜히 또 손으로 짚었다가 <laughs> 얘네가, 아, 이 새끼들 아주 그냥 앉아봐. 딱 앉아, 아주 씨 죽여줄 테니까. 지금 저 뒤쪽으로 갔어요, 이 새끼. 아씨. 지금 이쪽도 이렇게 장가지들을 꺾어 왔거든요. 이걸로 앞쪽을 좀 막아주고 그리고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또 왔다, 또 왔다. 네, 이 통 역시 앞에 삼중으로 입구를 막아 놓고, 그리고 이렇게 앞에 잔가지들로 벌통 앞에 수북히 가려놨어요. 지금 현재 장수말벌이 한두 마리씩 간간히 오긴 하는데 아마 안에를 들어가지 못하게 해놨기 때문에 이놈들이 금방 포기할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오늘 한 세 시간 이상 있었는데, 아, 대단한 놈들이에요. 이놈들이 제가 벌통 옆에서 있으면서, 와, 이 새끼들이 사람 말기를 우습게 하는 것 같아요. 와, 이 벌도 불쌍한 것도 불쌍하지, 안에서 이렇게 꼼짝없이 못 나오는 거 보니까, 어휴, 뚜껑이 열려가지고. 그래도 계속 장수말벌이 지금 한두 마리씩 오고 있긴 하지만 속수무책으로 당하지만은 않아서, 아, 일단 오늘 벌통들이 두 통이 습격을 당하고 있는데 그 벌통들이 다행히 새 벌통이라 장수말벌들이 뚫고 들어갈 수 있는 약한 곳이 없어요. 그래서 다행이고, 입구에는 삼중으로 막아놨기 때문에 크게 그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얘네가 안으로 침투해서 여왕을 죽이고 초토화를 시키는 게 문제인 거지. 예, 얘네가 엄청 똑똑한 애들이라 저렇게 계속 왔다가 이제 들어가지 못하면 포기하겠죠, 아무래도. 어, 얘네가 얼마나 덤비는지. 야, 그래도 다행히 한 방도 안 쏘였어요. 이 바지, 청바지, 이거 여름 청바지인데 이거 뭐, 어, 그리고 긴팔이라 봐야 뭐 이거 뭐 뭐나 심이나 쓰겠어요 이거. 와, 저도 벌을 그래도 꽤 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동안에 장수말벌한테만 벌이 털린 경험만 여러 번 있었지, 저렇게 장수말벌이, 와, 오늘 그래도 운이 좋았던 게 제가 내검을 해보니까 장수말벌이 그렇게 습격한 지가 오래된 것 같진 않아요.
제가 딱 올라오면서 벌통을 딱 보고, 오씨, 장수말벌이 멀리서 봤는데도 이 손가락만 해가지고 벌이, 야, 깜짝 놀랐어요. 아, 그래도 오늘 이렇게 제가 볼 때는 두 통 다 무사할 것 같아요. 그래도 두 통 다 너무 늦지 않게 발견을 해가지고 조치를 그래도 취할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 아, 오늘 오전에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가서 이것저것 사가지고 오고 하느냐고 하루를 다 보냈어요. 결과가 확실하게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당하고 있는 걸 보고만 있었을 때는 굉장히 답답했는데, 예, 이렇게 조치를 취하고 가니까 그래도 홀가분하네요. 내일은 아마 바빠서 못 올라올 거예요. 근데 제가 모레 월요일이나 화요일쯤에 올라와서 한번 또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때는 <laughs> 여름 청바지가 아닌 겨울 청바지를 입고 오는 걸로. 와, 오늘 제가 벌을 무서워하진 않는데 어, 장수말벌은 다르네요. 이 공포의 헬기 소리. <laughs> 아, 네, 저는 오늘 이렇게 아, 그래도 뭔가를 해내고 간 뿌듯함에 또 다음 주에 올라와서 저 벌통 상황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